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학개론 뫼비우스 기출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이번 시간에 챕터 4입니다. 기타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제 지역사회복지 파트와 마찬가지로 35문제가 있습니다. 이번 한 시간에 모두 끝낼 수는 없고요. 이것도 한 2강에 걸쳐서 차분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영역은 노인복지나 아동복지, 장애인복지, 학교사회복지, 여성복지, 가족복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 이제 전공 사회복지학과 또는 사회복지학부 이제 전공에서는 대개 이게 아동복지론 또는 여성복지론, 그 다음에 장애인복지론, 노인복지론, 학교사회복지론이라는 과목들이 이런 내용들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타 영역이라고 해서 한꺼번에 모아본 겁니다. 출제 확률은 한 문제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는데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두 개 파트인데 아동복지하고 장애인복지입니다. 그래서 아동복지에서는 카두신의 문제가 많이 나오고요. 장애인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여러 스펙트럼, 그러니까 다양한 스펙트럼에서 좀 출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법의 내용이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장애인 복지와 연관된 모델들이 있거든요. 그 모델에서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는 것들이 자립생활이죠. 이런 것들이 최근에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세계보건기구의 장애의 분류 이런 것들도 잘 나와요. 그래서 아동복지는 카두신 쪽으로 많이 이렇게 포커스가 맞춰진다면 장애인 복지는 이렇게 조금 퍼져 있다. 대신 잘 나오는 빈출 영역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해볼까요? 노인부터. 노인은 뭐 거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문제가 보이네요. 네 문제. 지역사회 시니어 클럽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면접 때 이야기하시는 게 좋아요. 노인의 일자리입니다. 노인의 일자리와 관련해서 시니어 클럽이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 시니어 클럽이 우리 지역사회에서 몇 군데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개수. 그 다음에 시니어 클럽은 노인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느냐, 그러면 시니어 클럽이 자연스럽게 착 나와야 돼요. 이해됐죠? 서울시 같은 경우는 50 플러스 센터라는 것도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노인 일자리와 연관된 정책들이 많이 있거든요. 취업박람회라든지 그러한 것들을 쭉 정책들을 본 다음에 다양하게 이야기를 해주셔야 좋습니다. 자, 필기 들어갑니다. 옳은 것 찾기인데요. 이게 중요하겠죠. 자립형 노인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요. 노인은 서비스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의, 그렇습니다, 주체가 될 수 있겠죠.
이 대상을 우리가 다른 말로 객체라고 하거든요. 따라서 이 프로그램, 시니어 클럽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되게 일자리 창출과 연관된 일자리 프로그램인데 거기에 객체가 되기도 하고 주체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노인은 사회적 약자라는 노인관에 입각한 게 아니라 강점 관점에 입각하는 거죠. 강점 관점에 입각해서 시니어 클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 아닙니까? 기역과 니은 답은 2번입니다. 노인의 강점, 자원이 되겠죠. 그러한 자원들을 잘 파악하고 어르신들의 역량을 잘 키워나가면서 일자리와 연계하는 노력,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2번 문제는 국가직의 문제로 기억하는데요. 노인이 혼자서 일상생활에 필요한 동작, 이거를 우리가 일상생활 동작이라 하거든요. ADL이라고 합니다. ADL. 여기 뒤에 보면 ADL이 나오죠. ADL은 여기 보면 activities가 있습니다. 이게 활동이라고 하잖아요. 되게 활동. 그래서 daily living 하면은 일상생활의 활동, 일상생활의 동작이라는 것에 이니셜을 딴 건데요. instrumental이 들어갑니다. 이게 수단적이라고 해요. 수단적. 그래서 수단적 일상생활 동작 또는 수단적 일상생활 활동이라고 하는데요. 이라는 개념이 사용되고 있다라고 했어요. IADL에 해당하는 것은 뭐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대개 이제 ADL은 가정 내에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IADL은 가정 밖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일반적으로 할 때. 그래서 물건을 사는 거, 쇼핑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IADL에 들어가는 거고요. 목욕을 하는 거, 집안 내에서 걷는 거, 화장실 사용하는 거, 물론 가정 내 화장실, 옷을 입는 거, 이런 것들이 다 ADL에 들어가거든요. 이해되셨습니까? 네. 답은 1번이 됩니다. 은행 일을 보는 것도 IADL이 됩니다. 자, 여러분 해설에 보면 FADL이 있어요. F는 functional이에요. 그래서 기능적 생활, 일상생활 동작이라 해요. 이거는 이제 가장 고차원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되게 장애인분들과 연관성이 있는 이야기예요. 노인도 되지만 장애인과 연관성이 있는 건데, 어르신들이, 장애인분들이 예를 들어서 창작 활동을 한다. 그럴 수 있잖아요. 책을 내신다든지 저서를 내신다든지 아니면 서예 대전을 한다든지 이런 창작과 연관되어 있는 것들, 그게 바로 FADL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3번입니다. 우리나라 노인복지에 대한 거예요. 자, 옳지 않은 건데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깊이 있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차분하게 지문을 읽으면서 아, 우리나라의 노인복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돼요. 저출산 고령화 사회에 우리나라 노인복지의 노인 문제 대상이 재가 노인이래요. 그러면 가족의 노인보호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서비스가 중요하겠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재가 노인이니까 가정에 머물러 있는 노인이니까 가족의 보호 기능 이런 것들이 강화되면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재가복지 서비스라는 걸 하잖아요. 재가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죠. 이렇게 쓸게요. 재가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면 가족의 부양 부담은 줄어들어요. 그러면서 가족의 보호 기능, 보호 능력 이런 것들이 강화될 수 있겠죠. 맞습니다. 노인 문제 해결에 있어서 노인 개인의 책임, 사회보장의 한계성을 인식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맞죠? 자, 노인 문제는 노인에게 맡겨서 되는 것도 있지만 노인 개인이 해결할 수 없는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사회보장에 대한 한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인식해서 노인복지 정책을 입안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자, 여기 네 번째 보시면 노인복지 정책에서 가족 책임주의 강조가 연금보험과 같은 사회보장제도의 발전을 뭐했다? 지연시켰다. 가족이 책임져라. 그러니까 사회보장제도는 뒷전이었죠. 연금과 같은 거. 그런데 이제 가족이 책임을 질 수 있는 한계가 이제 넘었어요. 그래서 노인분들이 노인이 되어서 연금은 노령 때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근로세대 때 부어서 노령 때 연금을 받아서 어느 정도의 능력을, 경제적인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연금 제도가 이루어진 건데, 근데 연금 제도가 빨리 정착되지 못한 것은 가족이 책임지세요라고 했던 가족 책임주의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이제 노인 문제는 다른 어떤 연령층의 문제보다 단기적인 대비가 아니에요. 장기적인 대비가 필요하죠. 장기적인 대비가 예방적 차원에서 요구된다라고 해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우리나라는 초고령으로 가는 시기가 좀 빠르잖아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빨라요. 초출산 고령화의 문제도 심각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내다보고 정책들을 만들어야 돼요. 예방적인 차원에서. 또한 100세 시대 아닙니까? 따라서 노인복지 정책을 해놓고 뭐 노인들의 이제 노인 65세 이상이니까 65세로 진입했을 때 뭐 70세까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100세 시대에 이 상당히 오랜 기간, 몇십 년에 해당되는 이 기간을 둔 정책을 만들어내야 되겠죠. 여러 가지로 장기적인 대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인 대비가 바로 예방적 차원에서 요구됩니다. 답은 3번입니다. 자, 4번 문제입니다. 노인의 마지막인데요. 우리나라 사회복지 관련 용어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노년 부양비라고 하는 것이 나중에 이제 정책에도 이 지문이 하나 있을 거예요. 지금 정책 파트에 빠져 있는 것 같은데, 노년 부양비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전체 인구 중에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아니겠죠. 이건 노인 인구 비율이겠죠. 노년 부양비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생산 가능 인구, 부양하는 사람이 생산 가능 인구니까 생산 가능 인구 100명당 65세 이상 인구수예요. 생산 가능 인구 100명당 이게 부양 인구잖아요. 부양하는, 그리고 여기는 부양받을 사람 65세 이상의 인구수 대비가 바로 노년 부양비라고 해요. 저출산 때문에 이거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이거는 늘어날 거 아닙니까? 따라서 노년 부양비는 앞으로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나중에 이제 다른 데 해설에 통계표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걸 보시면 됩니다. 전체 인구 중에서 65세 이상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14%에 도달한 사회를 뭐라 한다? 고령사회라고 하나요? 네, 맞습니다. 7, 14, 20이거든요. 7%면 고령화 사회, 노령화 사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14% 이상이면 고령사회라고 하고요. 여기는 뭐라고 해요? 초고령사회라고 하죠. 초고령사회라고 한다. 7, 14, 20 알아두십시오. 유엔에서 했던 기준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노령화 지수입니다. 경제활동 인구 중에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다. 이건 아니죠. 자, 여기 생산 가능 인구가 있어요. 제 기억에 이게 지문이 한 번 더 나왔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경제활동 인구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경제활동 인구하고 생산 가능 인구랑은 달라요. 생산 가능 인구는 15세 이상 64세 이하인데 경제활동 인구 플러스 비경제활동 인구까지예요. 그리고 경제활동 인구란 취업자와 실업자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 100명당 65세 이상의 인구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알았죠? 생산 가능 인구란 말이 들어가야 됩니다. 노파심에서 말씀드리고 다음에 나올 거예요. 이 단어가 있어서 생각났습니다. 그럼 노령화 지수는 뭘까요? 노령화 지수는 노년화 지수라고도 해요. 노년화 지수라고도 해요. 자, 노령화 지수, 노년화 지수는요, 연소인구가 들어가요. 그래서 연소인구 분의 노년인구 곱하기 100 이렇게 돼요. 노년인구 늘어나고 있고 연소인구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럼 이거 커지겠죠. 아, 우리나라의 노년화 지수, 노령화 지수는 앞으로 증가할 것이다 말할 수 있겠죠. 자, 대개 연소인구는 0에서 14세까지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노년인구는 65세 이상을 말합니다. 자, 1차 베이비붐 세대입니다. 우리나라예요. 1차 베이비붐 세대는 경제 성장기 때 태어난 게 아니라 한국전쟁 후에 태어난 1955년에서 1963년생을 우리가 1차 베이비붐이라고 합니다. 베이비부머라고 하죠.
그리고 여기에 자녀들이 이제 자식을 낳을 거 아니에요. 그 자녀들이 바로 2차 베이비 부머, 에코 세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답을 해결했어요. 답은 2번입니다. 4번 문제 checking해 주셔야 되겠죠? 4번 문제 checking해 주세요. 자, 이제 아동으로 들어가는데요. 카두신이 나옵니다. 이 카두신은 제가 먼저 이걸 정리해 드리면 좀 문제 푸는 속도가 빠를 거니까 포스트잇 하나 큰 거 빼가지고 쓰세요. 답은 2번이었고요. 5번은 좀 이따가 합니다. 카두신, 아동복지 서비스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인데 첫 번째가 지지적 서비스. 이렇게 써내갈 거니까 쓰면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지적 서비스, 동의어는 지원적 서비스를 합니다. 자, 키워드 들어갑니다. 상담, 교육, 치료, 아동 상담, 부모 교육, 가족 치료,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지적 서비스가 돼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지적 서비스는 가정에 머물면서 서비스 받는 겁니다. 가정 내 서비스예요. 주커만은 이것을 1차 방어선이라 했죠. 주커만은 이것을 1차 방어선이라 했어요. 되셨죠? 네. 가족의 기능을 지원하고 강화하는데 가정 내에 머물면서 하는 거예요. 정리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갑니다. 보충적 서비스, 보완적 서비스라고도 합니다. 자, 보충적 서비스, 보완적 서비스는 S자로 붙일게요. 이렇게. 어떤 단어들이 나오냐? 소득 보조, 아동수당을 준다든지 공공부조 혜택을 준다든지 이런 거죠. 자, 이 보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많아요. 보세요. 소득 보조, 보육, 됐죠? 보육 서비스도 보충적 서비스에 들어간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보호 서비스. 이 보호는 조심할 게 시설 보호가 아니에요. 시설 보호가 아니라 우리가 보통 학대받은 아이들 보호하는 protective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 Protective 서비스.
이렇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네, 가정보전 서비스가 있어요. 가정보전 서비스가 있어요. 이게 homemaker 서비스라 해요. Homemaker 서비스. 이게 뭐겠어요? 가사도우미 파견이죠. 가사도우미를 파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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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보 이런 식으로 아, 보자가 좀 들어가면 보충 보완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가정 내 서비스예요. 여기도 가정에 머물면서 하는 거예요. 이것도 가정 내 서비스에 해당됩니다. 자, 이렇게 1차 방어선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가 이제 시험에 잘 나와요. 대리적 서비스예요. 이 대리적 서비스는 대리란 말에서 부모의 역할을 전부 대행해 준다. 부모 역할 전부 대행, 부모 역할 전부를 대행한다. 이 보충 보완은 일부를 대행한다면 여기는 전부를 대행해 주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세 가지가 있어요. 딱 못을 박았는데 가정위탁이 있어요. 입양이 있어요. 여기 가정이죠, 이거. 근데 다른 사람 가정이에요. 이것도 가정이죠. 근데 다른 사람 가정이에요. 따라서 이거를 대리가정 서비스라고 그래요. 대리가정 서비스가 2차 방어선이 돼요. 주커만의 말에 의하면 가정 내 서비스는 1차 방어선이고 대리가정 서비스가 2차 방어선이 돼요. 하나 남았죠. 하나, 둘, 세 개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시설보호예요. 시설보호. 말 그대로 이제 시설에 입소시켜서 보호하는 거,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자, 이게 이제 가정이 아니잖아요. 이건 시설이지. 그래서 이걸 3차 방어선이라고 그래요. 가장 마지막에 해야 될 것이다 이거예요. 가장 마지막에 해야 될 거. 자, 그럼 이 두 가지는 1차 방어선이고 그 다음에 요 두 가지는 2차 방어선이고 마지막에 이것은 3차 방어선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네, 어려운 거 없어요. 여기 안에서 다 출제돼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나오니까. 자, 이거 놔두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카두신이 제시한 아동복지 서비스 유형 중 무엇을 설명한 것이냐? 지지, 보충, 대리, 보호 이거 없어요. 자, 1번, 2번, 3번 중에 답인데 부모의 실직, 장애, 사망 등으로 인해서 부모의 보호, 양육의 질이 부적절하거나 약화되었을 경우에 제공되는 서비스래요. 앞에서 말씀드린 거 나오죠. 공공부조에 의한 보호나 아동수당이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공공부조에 의한 보호는 뭐 급여를 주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소득보조 이런 것들이 생각나야 돼요. 아동수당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모가 실직을 당했고 장애를 입었고 사망을 해서 양육이나 보호 양육의 질이 좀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일부분을 보충해 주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일부분을 대행해 주는 게 필요해요. 답은 3번 보충적 서비스입니다.
자, 계속 갈게요. 6번 문제, 카두신이 제시한 아동복지 서비스의 무슨 유형이냐, 이런 형태의 문제가 많더라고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에서 갈등 상황을 처리할 수 있도록 가족의 능력을 지원, 힌트 나왔죠? 하고 강화시켜주는 서비스로서 서비스 기관은 부모나 아동의 역할 기능을 대행해주는 게 아니래요. Not A. 뒤에 외부에서 사회적 기능의 수행을 원조해준대요. 그러니까 부모나 가족은 가족에 있고 가정에 있고 외부에서 이 원조해주는 거예요. 사회적 기능 수행을 원조해주는 것이다. 답은요, 지지적 서비스가 되겠죠. 능력을 지원하고 강화한다. 그게 바로 지지적 서비스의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에 7번 카두신의 아동복지 서비스를 지지, 보충, 대리로 구분했는데요. 같은 종류의 서비스로만 묶인 것은, 자, 이게 보호, 교육 나왔죠. 지지. 그 다음에 위탁보호 나왔죠. 이거 가정위탁이잖아요. 위탁은. 그럼 대리. 자, 그 다음에 리자까지 보육 서비스가 있네요. 아, 그럼 이거는 보충. 그 다음에 가족 상담 서비스가 있네요. 그럼 이거 지지. 자, 그 다음에 입양 서비스가 있네요. 대리. 그 다음에 시설보호가 있네요. 대리. 지금 보니까 세 개씩 묶였잖아요. 그러면 대리 있는 거 시작. 니은, 미음, 비읍. 답은 4번이 됩니다. 쉽죠? 8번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에 해당되는 카두신이 제시한 아동복지 서비스의 유형은 뭐냐? 가족과 부모 자녀 관계체계가 스트레스에 노출될 경우 아동복지에서 초기 문제를 다루는 1차 방어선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라고 했어요. 자, 부모 자녀 관계체계에서 스트레스에 노출됐다 그러면 상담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치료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가족치료요. 자, 1차 방어선이래요. 힌트 나오고 있죠. 가족의 기능이 원활하게 수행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제반의 가족 기반 서비스다. 여기 제가 지원적 서비스의 동의어라고 했잖아요. 답은 1번 지적 서비스입니다.